예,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 여기도 본문에도 나병 환자가 나오지만 요즘 우리나라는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그 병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정말 전 세계가 큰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렇게 오늘 오전 예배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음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수성노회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앞으로 2주 잠정적으로 지교의 모든 예배와 모임을 잠정 폐쇄하라는 권면을 했다고 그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하여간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사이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으면 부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가장 중요한 마스크라든지 여러 가지 약들이 없어서 애를 먹는다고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어려운 시기가 잘 지나가도록 더 열심히 우리 믿는 자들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과 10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첫째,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전체를 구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한 사람의 믿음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변화를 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걸로 가시려면 사마리아와 갈릴리에 있는 어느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보고 멀리 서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나병에 걸리게 되면 격리가 원칙이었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나병 환자들이 길거리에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문둥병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분들의 인격을 존중해서 나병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전염시킬 염려도 있고 보기에도 너무나 혐오스럽기 때문에 격리를 시켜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전남 강흥에 있는, 고흥에 있는 소록도가 바로 나병 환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 판정을 받게 되면 격리를 무조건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격리해놓고 잠정기간인 14일 동안 한번 잠복기간인 14일 동안을 한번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것이냐 보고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바이러스에 걸리게 되면 그야말로 감옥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 일본에서 프린세스라는 크루즈 여객에서 수십 명이 발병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승객들이 배에서 내리지 못하고 배 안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은 또 거꾸로 꺼내달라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왜냐하면 배 안은 밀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밀폐된 구조상의 문제 때문에 없던 병도 생길 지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감옥 생활을 해야 하는 것을 우리가 전해 듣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 시대에도 사람들이 나병에 걸리면 성 밖으로 내보내서 격리를 시켰습니다. 성 밖에는 나병 환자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접촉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나병 환자 10명이 멀리서 서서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다고 했습니다. 가까이 갈 수가 없는 처지였습니다. 그리고 법적으로도 갈 수가 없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소리 지르기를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를 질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이 모든 10사람 모두가 다 믿음이 좋아서 예수님을 보고 소리를 질렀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마 아닐 것입니다. 그 중에 분명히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주동이 되어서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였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추측해보건대 병이 나은 뒤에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감사 기도를 드린 사마리아인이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우리가 흔히 초등학교 운동회를 한다고 하면 그 중에는 학생으로서 열심히 참여하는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 주변에 있고 또 주변에는 학생 가족들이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또 도시락을 먹을 자리를 먼저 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사람들 중에는 아무 관련도 없는데 그래도 심심하니까 운동회를 한다고 하니까 놀러 나온 주변 동네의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모인 사람 중에서 운동장에서 열심히 뛰는 사람은 아마 몇 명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어도 항상 일하는 사람은 소수라는 것입니다. 그 소수의 일꾼들이 이 전부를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또 하늘을 쳐다보면 철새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어느 방향으로 무리를 지어서 날아가는 것입니다. 방향이 정확하게 날아갑니다. 그 날아가는 방향이 어찌면 그렇게 똑같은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여러 마리가 무리를 지어서 날아가고 있지만 그 중에는 꼭 선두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선두가 앞서서 나가고 앞서서 나가고 나머지는 그냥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한참 가다가 선두가 지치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새가 이제 선두가 되어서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도 좌우지간 목적지까지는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위기가 닥쳤을 때는 이렇게 깨어있는 소수의 사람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른 선택을 하고 바른 판단할 때 우리에게 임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소수의 사람들이 기도와 수고와 또 희생으로 말미암아 위기는 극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하나하나의 소중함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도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초음속 여객기인 콩코드기가 사고가 나서 전승객이 죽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사고의 배경이 황당합니다. 먼저 출발한 비행기가 있었습니다. 이 비행기가 이륙을 하면서 엔진 앞에 있는 덮개, 케이스 같은 쇳조각을 떨어뜨렸습니다. 날카로운 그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 겉에다 대는 마감재 같은 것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활줄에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행기가 이제 이륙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그것을 밟지 않고 날아갔습니다. 세 번째 비행기가 사고가 난 비행기입니다. 이륙을 하다가 이것을 밟고 말았습니다. 바퀴에 밟히면서 튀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또 연료통을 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연료통에 불이 붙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국 비행기는 올라가다가 추락하게 되었고 승객 143명 전원이 죽고 말았습니다.
활주로에 떨어진 이런 작은 쇳조각 하나 때문에 이런 큰 희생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발견하고 치웠더라면 143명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쇳조각 하나 치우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140명의 목숨을 좌지우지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작은 봉사 하나, 내가 하는 작은 희생 하나, 내가 하는 작은 헌금 하나, 여기에는 엄청난 가치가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것을 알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전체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병의 나병 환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 병의 나음을 받았습니다. 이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는 말은 제사장의 인정을 받아야 결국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완치냐 아니냐 하는 그 판단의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완치라고 인정을 해야 이 사람들은 이제 사회 구성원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 있는 사람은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고, 직장에 있는 사람은 직장을 다닐 수가 있는 것이고, 학생이라면 다시 학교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제사장의 확인이 반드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가다가 병들이 나았다는 것을 열 사람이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말씀이 필요했느냐 하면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은 천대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상황에서는 천대받는 사람에 대한 개념이 지금 많이 없어졌습니다만 인도 같은 경우는 아직도 카스트 제도가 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사계급인 수드라 계층은 지금도 엄청난 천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와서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나머지 9명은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보나마나 9명은 각자 자기 살 길을 찾아갔을 것입니다. 너무나 신이 나서 인사하는 것조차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만이 자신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나를 고쳐주신 예수님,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 다시 한번 인생의 기회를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고마워서 가지 못하고 먼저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많은 제자들이 모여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이야기를 하니까, 십자가의 고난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너도 가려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대답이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님에게 있는 한 다른 곳으로 갈 수 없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이 있는 것, 영생이 있는 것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결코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명의 사마리아인이 되어서 하나님 예수님 앞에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마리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전체를 구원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사마리아에게 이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사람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는 항상 영과 육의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영과 육의 구원을 받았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각자 집으로 돌아간 아홉 사람들은 이런 말을 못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홉 사람은 단지 육신의 병치료만 받은 것으로 생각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병이 고침받았다는 것도 역시 대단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영과 육의 구원을 받아야만 완전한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어차피 이 사람들도 결국은 100세 이전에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소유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병고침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이 영과 육이 함께 구원을 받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온 나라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야단입니다. 여기에서 위기를 극복하고 바이러스부터도 해방된다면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구원을 얻고 우리 믿음이 더 성장한다는 것에 있다는 것을 늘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소록대 나병 환자를 위해서 오스트리아에서 먼 나라 오스트리아에서 두 분의 간호사가 왔었다고 합니다. 마리아나와 마가렛, 이 두 분은 6.25 전쟁 후에 한국에 와서 소록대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오래전에 이제 나이가 70이 넘어서 본국인 오스트리아로 돌아갔습니다. 그분에 대한 책도 나오고 영화도 나왔다고 합니다. 간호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소록도에 올 때 가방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제 70이 되어서 소록도를 떠날 때도 역시 손에는 가방 하나가 들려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왔습니다. 그런데 떠날 때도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떠났다고 합니다. 아마 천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분들의 희생정신은 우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한 바이러스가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이런 천사들이 또한 이 땅에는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천사들의 손길에 이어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언젠가 우리에게서 사라질 것입니다. 바이러스는 우리에게 피해를 가져다 주고 있지만 또한 우리에게 다른 감동과 교훈도 반드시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치료를 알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알게 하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온 백성이 성삼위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있기를 우리 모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육의 구원 치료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영과 육이 함께 구원을 받고 그리고 또 영과 함께 구원을 받은 우리는 믿음의 성장이 있는 좋은 계기가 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어려움 뒤에 오는 엄청난 하나님의 복을 생각하라고 누가 말했습니다. 우리 역시 이 바이러스에 그냥 벌벌 떨고 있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과 육을 치료하여 주셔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이 더욱 성장하는 좋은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오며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해서 예배가 피하여지고 잠정적으로 폐쇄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예배가 계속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